완판 자신 있으세요?
네, 백 퍼센트 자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조례 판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사용하면 삐! 이제 부정승차는 그만하시고요.
아, 우리 지하철이 만성 적자를 보고 있어요.
네.
부정승차로 인해 가지고 적자 보는 폭이 한 사 년간 통계를 내보니까 삼십구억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이 부정승차를 막아볼까 생각한 끝에 코로나 그 말기에 카드를 데크하면은 마스크 착용하세요. 음성 송출이 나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괜찮다.
오.
음성 송출을 해서 격려 우대 무임승차권을 데크를 했을 때 어르신 건강하세요.
네. 오.
이렇게 하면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아마 못할 사용을 못할 걸 보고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오. 네.
제가, 제가 좀 어색해요. 이런 걸 잘 못합니다, 저는. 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많은 이분이 계신데 뭐 제가 삼 위 됐다니까 아주 좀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예. 간단한 생각에 단순하게 생각해가지고 이걸 갖다 제안을 했는데, 아, 이 제안이 제도적으로 너무 좋다. 시험적으로 하니까 근 오십 퍼센트가 이 부정승차가 절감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는 부정적인 시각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아, 이것을 해서 음성 멘트를 바꿔가지고 전 서울시역에 지금 자 이 확대 실시를 하려고 확정을 했습니다.
아, 확정됐습니까?
예, 예. 그 뭐 제가 소박한 아무 그냥 간단하게 어, 고민하다가 제가 제안한 게 이렇게 크게 좀 우리 저 서울시 이 부정승차에 많이 도움이 된다니까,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니까 저는 큰 영광이고요. 또 저를 갖다 이렇게 또 해주신 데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자, 이 생활하는 현실 속에서 답을 찾습니다. 어, 금년 한 해 제가 이 우리 저는 지역구가 동대문구, 어, 용신동, 제기동, 청량리동입니다. 제가 추진한 사업을 내년에는 마무리 단계하는 데 중점을 두고 또 좋은 또 이 계획이라든지 좋은 안이 있으면 또 우리가 제안을 한다든지 또 계획을 세워서 사업할 계획이고, 이제 금년 한 해 얼마 안, 안 남았는데 우리 저 서울시민 여러분들 정말 금년 한 해 힘든 한 해였습니다.
아, 힘든 한 해였는데 잘 좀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우리 모두가 좀 이제 경제가 워낙 좀 살아나고 모두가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어, 그런 우리 서울 시민이 되기를 기원하며 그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천만 시민분들이 정말 원하던 그 조례 상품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세심한 마음으로 만든 상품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고요.
네, 답답함을 풀어줄 동치미 같은 조례다. 이번 정보 취약계층 어, 조례와 관련해서 장애인 그리고 고령자 보호자를 위한 어, 조례 개정입니다. 그동안 보호자들이 얼마나 고생 많으시고 힘들었는데 서울시에서 정보와 교육도 받고 지원도 받아서 장애인과 고령자에게 더 좋은 가족과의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이 조례가 완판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꼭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그 사실 이번 조례가 현장 갔다가 아, 이렇게 장애인 부모님들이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그런 민원을 받고 나서 조례 개정을 하게 됐는데요. 역시 답은 현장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현장에서 우리 주민들과 함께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사실 어려웠던 한 해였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어, 이제 일월에 시작하는데 더 확 환하게 웃고 더 또 밝은 모습으로 또 주민들을 맞아서 좀 더 활기 있는 그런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어, 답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우리 주민들을 만나고 또 계획하고 그래서 더 열심히 뛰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의 어, 복지 향상 그리고 강북의 발전, 서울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차인표, 홍학표보다 더 멋진 홍국표 의원님의 조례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아,
아, 잘하셨습니다.
아, 네, 참고로 홍학표님하고는 어떻게 차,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친척?
학표보다는 국표가 더 낫지.
아, 그렇죠.
그렇지.
국표가 더 낫습니다. 자, 첫 번째 조례가요, 청소년 눈높이에 딱 맞는 상품입니다.
훨씬 낫죠. 백신 중에 백신 같은 조례입니다. 학교 폭력, 약물 남용, 마약 근절 등 다양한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청소년 경찰학교가 보다 활성화될 수 있도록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을 지원 근거를 규정한 조례입니다. 꼭 구매 버튼을 눌러 눌러 주십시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튼튼하고 밝게 활기차고 희망이 크게 사실 자라나야 대한민국의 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례를 발의하고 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까지 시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실 줄 몰랐습니다. 너무 더 열심히 청소년 문제에 대해서 신경 쓰시라는 그런 그 채찍의 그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청소년들에 대해서 더 관심과 그 성원을 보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은 청룡의 해라고 그러죠. 청룡띠. 하늘로 이 청룡이 승천하듯이 우리 서울 시민들이 좀 행복하고 경제가 좀 활성화돼서 어, 시민들께서 정말 행복하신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 서울시의회 의원 모두는 시민들이 원하시고 시민들의 어떤 그 복지가 증진될 수 있는 그러한 정책 개발을 해서 시민이 감동할 수 있는 그런 서울시의회, 시민과 같이 하는 서울시의회 민정의정 활동을 저는 펼쳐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중랑구 출신 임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교수님 밑에 다크서클에 가로등 좀 달아주세요. <laughs> 네, 너무 어두워 보여요.
포기하고 싶으실 때가 많겠지만 좌절하지 마십시오. 제가 옆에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서울시의원 김종길입니다. 신혼이고요.
아, 앞으로 자녀 계획은 우리 의원님?
제 욕심은 세 명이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또 선입견이 나오시는 거예요.
편견을 깨세요.
구독, <laughs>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서울 강남이 선거구 출신 김형재 의원입니다.
네.
실제로 국정원에서 일하시는 분이 오셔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그렇죠.
전체적인 의견을 수렴을 해서 이 설계에 반영을 해야 된다. 좋아요를 좀 많이 좀
네.
아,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부의장 남창진입니다.
그 의원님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그 집집마다 다 다닐 수가 없고.
아니, 아니, 그거 아니네.
송파의 조인성.
아,
아우, 조인성.
송파의 조인성은 아니고요.
네.
저 이웃에 둔 조인성.
아.
윤정복 의원입니다.
급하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한옥 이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하면 이게 되나요?
자.
문화적 주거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고맙겠습니다.
떡잎부터 알아본 키워온 정치인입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아. 생애 전반이 빈곤의 악순환으로 이어지고.
뭐 아까 그 청년
아, 저 이소라 청년이 만든 청년을 위한 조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집값이 안정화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너무 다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방향성이 정해져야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변동 폭이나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고 그 서서히 이렇게 이착륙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져야지 사람들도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서민들한테는 부동산 땅값이죠. 부동산 땅값이 아니고 부동산 대책. 너무 집값 올라가니까 젊은 애 시집 장가도 못 가고 예, 집값 안정, 물가 안정, 저출산 문제.
집,
예.
제발 좀 이렇게 애들 시집 장가 좀 갔으면 좋겠어요. 보니까 아무래도 지네들 버는데 이렇게 월급 그것도 둘이 어느 정도 이렇게 먹고 사는데 뭐 아예 부유하지는 않아도 둘이 그래도 조금 엄마 아버지한테 인사철회 정도, 정도를 하고 이렇게 정도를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쓰기도 부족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가장 현실적으로는 이제 집에 대한 그런 건데 저도 아직 무주택자거든요. 그래서 뭐, 뭐 임대주택 같은 것들 알아보고 있는데 이제 뭐 제가 갖고 있는 자격 요건으로는 거의 뭐 한, 딱 한 명, 두 명 정도밖에 안 뽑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청년들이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어- 어떻게 보면 집인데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뭐 한두 명밖에 안 뽑고 이런 거는 아무래도 당첨 확률 너무 적고 하다 보니까 물량을 좀 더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다. 청년들을 위한 그런 주거 보장 제도 같은 게 좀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청년들이 금융에 관해서 좀 더 쉽게 접근하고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본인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금융에 대한 어, 본인에 대한 생각을 좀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는 제도들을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 프리랜서들은 사실 대출도 잘 안 나오고 나중에 퇴직했을 때 보장을 너무 받지 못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조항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어, 네 시 이후에 퇴근할 수 있도록 뭔가 약간 강제적인 제도가 생기면 좋겠어요. 그럼 아기 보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데 좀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제도가 많이 생겨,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네.
사교육비를 좀 줄여주는 법이 나왔으면 좀 좋겠어요. 그리고 학교 교육이 너무 수준이 높다 보니까 그게 사교육을 부르는 것 같아서 <laughs> 그걸 좀 어떻게 해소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같이 잘 어, 협력해가지고 좋은 조례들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들 간에 싸우거나 다투는 모습보다는 시민들이 원하는 정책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환경을 많이 만들어주시고 앞으로도 <laughs> 고생 많이 해주세요.
아이들이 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게 같이 힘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청년들이 살기 좋은 서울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더 경제를 <laughs> 회복시켜서 프리, 그리고 프리랜서들도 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서울시의회 응원합니다.
열심히 노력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서울시의회 화이팅!